이번에 강의할 부분은 앞의 강의에서 조금 다 하지 못한 부분을 설명하고 이어서 효로 넘어가게, 상으로 넘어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원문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주자왈 육삼에서 말하기를 무룡취녀라고 하는 것은 육삼에서 그런 여인을 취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대체로 주역을 보실 적에 대율이니까요. 대체로 음효이고, 음효요. 음효면 여인이 되죠. 딱 여기가 음효이고, 거기다가 또한 부정부정이면 중도도 아니고 정도도 아닐 경우에는 이 말을 딱 바꾸면 뭔 말로 나옵니까? 부정한 여인 이 말이 되죠. 부정한 여인 이런 말이 나오면 합시 일반 무주재저 여인이라, 이것은 모두 합, 모두가 일반적으로 보면 주제가 없는 사람 여인이다. 여기에 말한 주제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 줏대가 없는 여인이다. 이게 금부라 하는 것은 불필해주 강부라, 금부라는 것은 돈 많은 사람 이렇게 보면 되는 것이지, 굳이 필자 굳이 강한 사람으로 해석해 볼 것이 없다. 이게 융산이 시왈 몽지 육삼은 몽계의 육삼효라 하는 것은 근구이지 양하고 구이의 양을 가까이 아래에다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단이 난 것이에요. 그리고 정응은 재상이라 해서 육삼의 정응은 뭐냐면 상구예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이게.
정흥은 재상이라 이렇게 엄연히 남자가 있는데도 연이나 감지성이 함하고, 그러나 이 바로 감괘의 성질이 어디에 폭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이 함자 뜻이 뭐냐면은 어느 여인이 어느 사람에게 빠져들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써놓은 것이에요. 그리고 감괘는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물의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것이 구이를 찾아갈 수 있는 속성을 가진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사상이 종이라 위에 상구의 정흥을 버려두고 아래로 구이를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무룡치년이 돈 많은 남자를 보고 몸을 지킬 수 없는 여인이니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한 여자로서의 어리석은 자라 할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상활 무룡치년은 행불순이 아니라 행불신야라. 자, 이런 여인을 취하여서 안 된다라는 이 말뜻에는 그 여인의 행동이 삼갈신자로 바뀌면서 조심성이 없는 여인인데 그 여인을 어떻게 데리고 살 거냐고. 순자는 당작신으로 우리는 곤괘에서도 곤괘 초효를 해석하는 이상견빙지에서도 순자를 신자로 해석한 것을 누누이 봐왔던 것입니다. 그러니 순과 신은 고자의 통용이라 옛적에 음운상통법으로 같이 통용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순자에도 순묵, 그래서 이 묵이라고 하는 것은 묵형을 말하는 것이고 순자는 삼가하다 뜻으로 순묵이라고 썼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순묵을 작신묵하야 신묵이라는 글로 쓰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작신묵하고 신묵으로 쓰여 있고, 이 근거가 차행불신이 또한 행불순보다는 행불신으로 보는 것이 이 소리죠. 또한 행불신이라고 하는 것이 어경의의 우친절하니 경전의 뜻에 더욱더 더 친절하니 오히려 그것이 더 접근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금당종진이라 우리는 여기에서 마땅히 삼가할 신자로 따라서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육사난 곤몽이니 린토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아시는 바와 같이 육사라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이 육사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은 전부 다 구이나 상구하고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 육사는 아래로도 음이요 위로도 음이요. 그러면 정응이라도 양이 되면 좋겠죠. 그런데 정응도 음이에요. 다른 음효는 양하고 가까이 다 있어요. 초효는 구이하고 삼은 바로 구이와 상구로 접촉하고 있잖아요. 구호는 상구로 가까이 있고, 그리고 구, 바로 육호는 구이하고도 상응관계잖아요. 그런데 유독 육사만 순전히 음의 사이에 끼어 있으니까 뭔 말이 되겠어요? 멍청한 사람이 멍청한 사이에 둘러싸여 있는 격이에요. 이게 멍청하면 다른 사람 덕이라도 봐야 되는데 완전히 바보 집단소가 돼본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곤몽이 된 것이에요. 어려움을 겪는 멍청한이라고. 이 곤자가. 아, 이 멍청이 떼거리라고 이것이. 이 어떻게 보면. 그러니 그게 뭐 좋은 일이 뭐가 있겠어. 부끄러운 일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기원어 양하고 이미 양과 가장 멀리 있는 데다가 우무정응하니 또한 정응조차도 없나니 이것이 위 곤호몽지상이라 멍청한 것으로서 어려움을 겪는 상이 된다 이 소리예요. 점자여시면 점치는 사람이 이와 같이 내 주변에 멍청한 사람으로 둘러싸여 있으면 가술이냐라. 이게 부끄러운 일만 당할 것이지 무슨 좋은 일이 있겠느냐고. 능구 강명지덕이 친근지면 능히 강명한 덕을 있는 사람을 구하여서 그러한 사람을 가까이 한다면 바로 이러한 것을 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건 주자께서 말씀하신 것이지 본 여기에 괴는 없는 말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곤몽을, 곤몽이 부끄러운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용산이 시월 육산한 이음거음하고 음으로서 음에 거했다라는 말을 이제 알겠죠. 어리석은 사람이 더 어리석은 자리에까지 있고 이렇게 해석해버리면 쉽겠죠.
음이 지금 어리석은 자니까 몽께서는 어리석은 사람으로서 어리석은 사람의 자리까지 있고, 이렇게 보시면 이음 검이 어떤 성질인지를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이건 내 자신이에요. 그러면 주변 환경은 어떠느냐? 상하가, 주변의 상하가 모두 다 음이란 말도 아시겠죠? 나도 멍청한 데다가 주변 사람까지 멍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것이 멍청한 가운데서도, 멍청한 가운데 네 개의 음에서도 유독 심한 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몽함지 심자야라. 욕종구이저 가경육삼하고 구이를 따라가려고 하면 아래로는 육삼이 가로막혀 있고, 욕종상구면 위로 상구를, 상구효를 따르려고 하면 상경육오라. 위로는 또 육오가 가로막혀 있어서 상구를 찾아갈 수도 없다. 도고노 양하니 유독 양에서 혼자만이 멀로, 멀리 있나니 무이 발몽이 국원이라. 도대체 내 어리석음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는 없는 것이고 오래오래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고. 상활 곤몽지리는 도곤실야라. 곤몽에 이런 부끄러움을 안게 되는 것은 육삼만이, 육사만이, 이 육사효만이 유독 여기에는 음허양실로 보시면 되겠죠. 실자의 반대는 허자로 음은 허한 것이요 양은 실한 것이라고. 바로 유독 육사만 양을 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죠. 열매 실자가 있고 채울 실자가 있죠. 그래서 협운에 보면 거성으로서 열매 실자가 아니라 허의 반대 개념으로 채울 실자 뜻으로 본다라고 말합니다. 사가 오니하니 육사효는 구이를 멀리하고 있으니 이것은 박지 못한 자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곤몽이라고 말한다. 그리고 실이라는 글자는 양을 말하는 것이니 지구이지 양야라, 구이의 양을 실자 하나로 쓰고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평암항시왈 초삼은 근 구이하고 초효와 삼효는 구이를 가까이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자, 오근 상구하니 오는 상구로 가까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삼호는 계열아, 이 삼효나 오효는 모두 양하고 함께 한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기에서 하나 아셔야 하는 것은 왜 우리는 선생 가까이 있어야 하느냐. 이게, 이게 다른 게 아니에요. 순자의 말에 빌려서 보면 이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가장 뭐가 좋은 것인지 알아요? 학막선호. 공부한 데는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이 없나니 했을 때 학막선호 친기사 딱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학문한다라는 것은 그 스승을 가까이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가장 선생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공부의 최선의 길로 잡는 것이에요. 이래서 우리는 선생을 가까이 한 것이에요. 우리가 공부하는 데 보면 어, 여러 사람의 공부하는 유형이 각기 달라서 뭐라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유독 혼자서 공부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 사람하고 함께하면 좀 불편해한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그 사람도 그 나름대로의 공부의 개성이 그러하겠지만 그래가지고는 안 돼요. 고루 가문해서 안 되는 것이에요. 이게 우리는 선생한테 배움으로 해서 뭘 우리는 얻게 되느냐? 학년 후의 지부족이에요. 우리는 선생한테 배워야 아, 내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알게 되는 것이에요. 내 자신을 부족한 줄을 알게 됨으로 해서 우리는 그걸 채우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에요. 이게 유고난 동몽이니 길하리라 길하니라. 여기에 동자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어리고 어린아이다라는 뜻으로 보는 것인데, 이 어릴 동자에는 어떤 뜻이 있냐면 참 말 잘 들, 말 잘 듣고 유순한 아이란 뜻이 동자에가 실려 있어요. 이게. 그래서 유, 유고라 하는 것은 참 말도 잘 듣는 아이니라고 의역하는 것이 옳은, 옳은 뜻이에요. 어, 동몽이니 길하니라. 그래서 어, 선생 말 잘 듣는 아이 이런 뜻이에요. 이게.
유중거존하야 하흥구이하니 유는 중도로서 높은 지위에 거처하면서도, 자, 높은 지위에 거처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을 할 것 같아요? 불치하문 아니요. 아랫사람한테 묻는 것을 부끄럽게 하지 여기지 않는 사람이 이게 시호의 문자도 쓸 수 있는 것이잖아, 이게. 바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다란 말 속에 그 뜻이 담겨져 있어요. 유의 유순하고 중도를 지킨 이런 바탕을 가진 사람으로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아래로 구의에 응하였나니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 이 사람은 순일 미발하야 이청어인이라. 순일 미발이란 소리가 뭔 소리예요? 순일을 뭔 글자를 갖다 순일이라 썼을 것 같아요. 이게 어릴 동자 뜻이에요. 바로 어릴 동자를 순일 미발로 썼어요. 사람이 순수하고 한결같고 아직 발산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이 큰 그릇이 될 수 있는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아닌 것인데, 이 동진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 동진 출가라고, 어려서 그 참 진실한 아이라고, 이런 뜻이 여기가 있어요. 순일이란 이 소개가 순일로서 발산하지 아직은 안 해가지고 이청어인이라. 여기에 사람 인자는 뭔 말인지 알겠죠? 스승의 말을 잘 따를 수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바탕을 가진 사람이다. 고로 기상이 위 동몽이라. 그래서 그 상이 동자가 쓰인 것이에요. 순진한 아이예요. 말 잘 듣는 아이. 이런 동몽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동자를 순일미발이란 뜻으로 연결지어 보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기점이 위 여시즉 길야라. 그 점이 이렇게 사람이 순진하면서 선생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그렇게 한다면 길할 것이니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구산양씨왈 어, 정이천의 제자인 양시죠. 구산양씨는 이름이 시자로 그 이천의 그 수제자인데 뭐라고 한 거냐면 오거존이 하고 구이기 신하니, 오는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도 아래로 구이의 신하에게 묻는다라는 것은 앞가침의 불치하문이라고 그랬죠. 그것이 맹자의 말로 하면 불협기가 되죠.
자기 자신이 고귀하다라는 것을 협자는 자시라고 그랬죠. 맹자 책 보면은 주에 자기 자신이 고귀하다라는 것도 자시하지 않은 일이 되고, 이 동몽으로 자거하니 자기가 어린아이로서 이렇게 자처하니, 그 맹자에서 말한 이번에는 뭐예요? 불협장 불협연야라. 내가 나이살이나 많다라고, 내 나이살이나 많다라고 그러한 것도 자시하지 않은 일이요, 내가 잘났다라고 하는 생각도 자시하지 않는다가 끼지 않는다 이렇게 하죠. 바로 이와 같이 어, 바로 이 자시라고 하는 것이 자기 자신이 나네라는 이 마음이 없다라는 거. 그러면 이게 뭐가 되겠어요? 자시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건 허심탄회하게 학문을 구하는 것이에요. 구유 구원이 유서협이면 참으로 선생한테 구한 바가 있으면서도, 이 말은 선생한테 학문을 구하러 가면서도 유서협이면 자시한 바가 있다면 어떻게 될 것이에요? 내가 나이살에도 많고 내가 벼슬이 높네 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계제소 불고라. 이것은 모두 선생들은 아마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을 일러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 모두 고하지 않은 바 있을 것이니라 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천자로 지어 서인이 일야라. 그래서 천자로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가 선생한테 공부할 적에는, 학문을 구할 적에는 자시 한 발을 둬서는 아니 되는 것이다 이 소리죠. 다 똑같이 성의를 다하여 몸을 낮추는 거지 자시 한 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고러유 동몽이라 다 내길이라. 그래서 오직 동몽처럼 그와 같이 순진하게 순종했을 때 길함이 되는 것이다. 이것을 역사에서 찾아보면 누구에게 해당되느냐? 천자라는 탕임금이 누구를 찾아가서 스승으로 삼습니까? 탕임금에게 있어서의 이윤과 고종지어 부열이, 바로 상나라 고종이 부열에게 있어서 이렇게 학원 이후에 신재하나니 모두 다 배운 뒤에 신하로 삼았다가 뭔 말이에요? 배웠다라는 것은 이윤이와 부열이를 스승으로 삼은 이후에 바로 신하로 맞이했다, 이렇게 되겠죠. 이게 그러니 바로 이와 같이 천자가 먼저 스승으로 모시는 도리가 무엇이었느냐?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유고의 동몽의 도를 따랐기 때문이다, 이 말이 되죠. 이런 도를 따랐다라는 것은 이러한 유고의 동몽의 도를 따랐기 때문이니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상활 동몽지길은 순이 손얄세라. 동몽이 길한 것은 무엇 때문인고 하니 순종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서 스승에게 학문을 구했기 때문이니라 라고 하죠. 자, 이 순자 뜻은 뭐 어떤 것이 순종이냐? 사기종인이에요. 나라고 하는 몸을 버려두고 선생을 따르는 거, 이게 진정한 순종인 것이고, 항강지, 하구가 내 마음을 낮추고, 내 마음을 낮추고 아래로 학문을 구하는 것이 이게 내 몸을 낮추는 것이자 이게 겸손한 자세라고 한다 해서 손자 해석을 이렇게 했죠. 쌍호호씨는 순이 손을 어떻게 해석했느냐? 순이라고 하는 것은 유고라고 하는 바로 효와 오라고 음이라고 하는 유로 가지고 말한 것이다. 효의 유로서 말한 것이다. 그러면 손자는 뭔 뜻이냐? 내면의 마음으로서 응한다라는 것, 마음으로서 응한 그 측면으로 말을 한 것이다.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순종하면서 겸손하다를 주역에 견줘봤다라고 합니다. 아, 이처럼 유고라고 하는 동몽이라고 하는 것은 동자에서 순진한 사람으로서 유순하게 선생의 뜻을 받아들이는 천진하면서도 말 잘 듣는 아이, 이런 식이 된 것입니다. 아, 이것이 역사에 견주어 보면 천자가 바로 몸을 낮춰서 스승으로 삼는, 맹자에서 자주 말하는 바로 어진이를 찾아뵙는 그런 일로 대비하여 볼 수 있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강좌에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